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왜 이렇게 오래 있어요?
겸손 and respect를 표현하기 위해 네, 저 Reconnect Radio 이제 두 번째 저는 DJ 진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 콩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친구 요즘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저는 뭐 똑같이 뭐 평범한 직장이기 때문에 일하고 일하고 그냥 그렇게 지냅니다.
음, 음, 음.
일하는데 가끔씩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딱 봐도 저보다 젊어 보이는 그런 분이 와가지고 막 "Bro, how old are you?"
네, 네.
막 이렇게 물어보시고 "So I'm 26." 그러니까 "어, bro, oh wow." 이러고 가셨어요.
놀라셨구나, 많이.
네, 그래서 좀 어이가 없었죠. 허무했죠. 그냥 걸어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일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분 잘 계시죠? 콩콩콩 콩디는 어떻게 지냈어요?
음. 저는 요즘에 좀 고민이 있는데요.
네네. 갑자기 고민 상담 카운슬링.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이제 리커넥트에서 대표잖아요. 어떻게 뭐 대표가 됐어요.
CEO. 네.
<laughs> 그런데 이제 social enterprise로 이제 어떻게 하면 수익 구조와 또 정말 실질적인 저희의 활동, 어떤 정말 사회 약자분들을 돕는 그런 일들을 같이 갈 수 있을까, 효율적이게? 그런 게 되게 고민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활동하는 그런 활동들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낼까?
저한테는. 네.
이게 하나가 되는
음, 음. 두 마리의 토끼를.
그런 토끼를 잡는.
<laughs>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제 후원으로 이렇게 생존하고 있는데 <laughs> 그 표현이 맞아요?
네. 아, 맞죠, 맞죠. 그쵸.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저희도 인간이기 때문에.
네. 아니, 저희가 이제 다 이제 volunteer로 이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점점 더 오래 지속하려면은 아무래도 수익 구조가 정말 필요한 부분이더라고요.
네. 그쵸.
네.
아, 참 어떻게 보면 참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NGO는 profit, 뭐 수입을 뭐 만들어내면 안 되나요?
네.
어떻게 만들어내나요? 뭐 만들어내면 안 되는 것인가요?
아, 그거 제 질문이잖아요.
아, 그렇네요. 안 되나요? 그렇다면 제가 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근데 앞에 말했듯이 1화를 참고하시면
음, 음.
NGO도 어떻게 보면 단체고 네, 사람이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예 수입을 안 만들고 하기에는 조금 현실성이 떨어지고 지속성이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되게 스마트해 보이는데 제가 네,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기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되게 long-term으로 플랜도 할 수 있고 준비를 할 수 있고 다양한 일에 대한 다양성 그리고 운영이 되면 쉽게 되기 있어서 돈, 아, 참 이러게 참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 생각에도요.
네.
네. 근데 참 또 애매한 부분이 아까 말씀하셨는데 왜 후원에만 의지할 수 힘든 건가요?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듣기로는 한국 같은 경우에 좀 더 심하다고 하는데요.
네.
이제 NGO 단체들의 이제 여러 이슈들이 많잖아요. 이제 좀 투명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한 그런 것들이 이제 이슈화되고 이제 뉴스화되면서 좀 더 사람들이 자기가 이걸 이 돈을 후원했을 때 이게 도대체 어디로 어떻게 들어가는 건지 어디에 쓰여지는지 이제 눈에 잘 보이지 않으니까 네, 신뢰를 점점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네, 점점 더 심해지면서 네.
아, 그쵸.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음.
실제로 네, 이런 사례, 이런 글을 봤는데 정말 한국에는 상위에 있는 뭐 되게 유명한 뭐 단체들의 대부분이 건물을 이렇게 좀 이렇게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건물을 가지고 계신데 이게 어떻게 보면 네, 좀 맨 처음에 들으면 조금 이게 뭐지?
그쵸. 큰 단체라면 음.
조금 좀 거시기한데?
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이거 너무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이게 단체가 커지고 직원들도 증가를 하다 보니까 여러 공간들도 필요하고 렌트도 조금 비싸고 이사하는 비용도 조금 힘들고 계약이 끝나면
<laughs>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규모가 커지면 네.
네, 그 새로운 공간이 필요해서 이럴 바엔 우리가 좀 이렇게 빌딩을 뭐 건물을 우리가 가지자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사실 저희 리커넥트에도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아, 네. 아, 예, 말씀하세요. 네.
<laughs> 저희가 좀 회의하고 이런 여러 가지 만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예.
그런 거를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공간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네네. 미팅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항상 이제 카페나 누구네 집에 가서 이제 하거나 이러는데 그런 공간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거든요.
아, 네. 아, 더군다나 뉴질랜드는 많이 늦게까지 안 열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아, 그렇군요.
아, 정말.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네.
이때쯤이면 되게 센스가 있다면 밑에 자막이 깔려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 후원 뭐 번호라던가, 네, 들어갈 텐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소망이 있다고 하네요.
<laughs>
네, 소망이 있다고 합니다. Back to the topic 해가지고 건물을 가지고 있다는 게 뭐 조금 어?
음, 음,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는 또 판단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 너무 오해해서도 안 되죠.
그렇게 네, 함으로써 되게 효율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이 saving도 된다고 하네요.
네. 음,
그래서 그만큼 그래서 투명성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음.
투명성. 네.
저희가 이제 모든 이런 불화의 시작, 이런 정직하지 못하고 투명하지 못하는 <laughs> 이 시작은 돈의 유혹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쵸, 그쵸.
아, 참 이 돈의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죠.
아, 그쵸.
네.
아, 뭐 드라마에서 봐도 뭐 돈 가지고 항상 싸우고 점 찍고 나오고 이런 게 정말 많아요.
<laughs> 네. 음,
돈이 정말 투명성이랑 많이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사건이 또 저에게 노출이 됐었죠.
음, 맞아요.
뭐 유명한 네, 돈들을 이제 개인적인 일에 좀 쓰던가 아니면 조금 좀 더 편리하기 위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뭐 네, 플라이트로 가시던가.
안타깝죠. 음, 아. 그런 얘기 듣잖아요. 예, 막 직원인데 막 퍼스트 클래스로 가서 막 최고급 호텔 막 되게 안 좋은 지역 가가지고 막 고급 호텔에서 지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일반인들에게 알려지면은 굉장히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되는.
네네. <laughs> 아, 네. 되게 참 거기서부터 이제 신뢰가 끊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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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신뢰감이 끊고 투명성이 탁해지는 오염된 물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투명성이 정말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이번 라디오에 있어서.
음,
왜냐면 또 단체와 기업화가 돼버리면 여러 가지 돈을 좀 교묘하게 사용하던가 좀 숨길 수 있는 구멍이 살짝 많아지지 않나. 또 그것도 뭔가 나쁘다고 또 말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잘만 사용하면 이득이지만 이게 또 너무 이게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욕심을 부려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거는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개개인의 단체가 살짝 ethically 잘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저희도 작은 단체지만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
네네. 그쵸.
네, 이제 모르겠어요. 얼만큼 성장하게 될지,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저도 알지 못하지만 <laughs> 이제 그런 투명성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의 그 뭐라 그러지?
아, 네.
전략을 음,
전략? 그러면 그런 게 없으시다면 좀 공약 같은 거 한번 세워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요즘 잘 발달돼 있으니까 뭐 계좌번호 들어가서 뭐 얼마 남았다 그러고, 예, 그리고 얼마 남았는지 보여주는 그런 공약들.
공약이요? 아, 직접 보여줄까요? 맞아요. 뭐 그렇게 비슷하게 저희가 이제 매년마다 그 후원해주신 분들께 저희가 했던 일들 이제 보고해드리면서, 네, 보고서 이런 걸 보내는 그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회계 보고서처럼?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리더십들이 정말 그 양심의 손을 얹고 <laughs>
<laughs> 네. 지금 다짐하십시오. 네네.
정직해야죠.
정직해야 됩니다.
정직하도록.
네. 참 돈이 정말 필요한데 동시에 정말 좋은 밸런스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정말 나중에 성장해도 정말 꿋꿋이 잘 투명하게 나아가는, 너무 투명해서 안 보일 정도로 가는 Reconnect 안 보여.
아, 음, 음, 음.
리커넥트가 안 보여. 너무 투명해서 그런 단체가 되길 정말 소망해요. 안 보일 정도로.
아, 좋아요, 좋아요. 아멘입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 마무리를 해봐야 되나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어떻게 보면 오늘은 좀 이렇게 이런 좀 이게 힘든 토픽을 나눴는데, 네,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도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려워요. 음, 네.
그러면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행일치하는 라디오 Reconnect 라고 하네요.
Reconnect.
그래서 그만큼 그래서 투명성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음.
투명성이 중요해요, 여러분. 안 보이나요? 투명성이 그래서 엄청 중요해요. 투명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